덕분이다.
당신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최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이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 첫 번째, 우리는 사랑이라는 것은 보통 내보다 이쁘신 분들이나 부자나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 닮아가고 싶어하는 부러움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왜곡이 되어서 내가 그 사람을 따라갈 수가 없다, 나는 저 사람만큼 이뻐질 수가 없다고 하면 질투심이라는 게, 또 우리는 건들목을 건들거나 위험에 처했을 때 조심하라고 두려움이 생깁니다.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조심하라는 뜻으로, 조심하라는 의미로 자기 마음에서 사랑의 표현으로 두려움이 생깁니다. 하지만 이것이 왜곡이 되면 불안해지고 더 심해지면 공포감이 생기게 됩니다. 또 한 가지, 우리는 사랑이 있어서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노여움이라는 게 생깁니다. 노여움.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렇게 강하게. 그래서 우리는 그런데 이것이 더 왜곡이 되어버리면, 참거나 왜곡이 되어버리면 분노가 생기는 겁니다. 분노심. 그래서 이 분노심, 우리는 보통 화를 내는 것을 잘못되었다고 하는데 아닙니다. 화는 잘 사용을 해야 됩니다. 화는 자기를 지키기 위해서 화를 내서 방어를 하기도 하지만 이것을 참았을 때에 분노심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방에서는 분노가 심해지면 구교출혈이라 해서 피가 거꾸로 솟는다 하잖아요. 우리가 화가 노여움이 심해지면 피가 거꾸로 솟고 그것이 더 심해지면 피를 토하게 됩니다. 그것이 스트레스에 극하게 스트레스가 극해져서 극에 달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상대방보다 내가 못하다. 그리고 또 우리가 내가 가지고 있던, 내가 같이 있던 사람들과 헤어졌을 때는 서러움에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것이 서러움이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랑하는 강아지와 헤어졌을 때 어린아이들이 운다든지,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던 것을 잊어버렸을 때에 운다든지, 이런 것들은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어릴 때 애들 보고 못 울게 뚝뚝 이렇게 하면은 그것이 다 쌓여서 왜곡이 되어서 우울증이 되는 것입니다. 또 그 우울증은 우리가 우월하다 열등의식에 의해서 나오는 것이 또 우울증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사랑의 표현과 이 사랑의 표현을 참고 억누르거나 해서 왜곡이 되어서 나타나는 것을 착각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가는가를 자신을 잘 해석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현들의 지혜 속에서 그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전부 다 고전에 많이 나타납니다. 우리 퇴계 이황 선생님의 활인신방에 보면 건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정말로 우리 퇴계 이황 선생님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당신 최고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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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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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